시작 버튼을 눌러놓고 그래요. 안녕하십니까. 대한민국 부동산 중개 네트워크 종로창신부동산입니다. 그래요. 오늘의 물건으로 소개 설명할 물건은 창신동 595-76이에요. 대지가 약 18평, 59.8제곱미터네요. 그리고 건물은 32.67평, 약 108제곱미터. 매매 가격이 이게 지금 3억 5천이 아니고 이제 3억 1천입니다. 6천, 네, 3억 6천. 이 집은 물리 그 창신동 채석장 마을 또는 벽화마을이라고 하는 동네죠. 공중파 방송에도 여러 번 나온 것 같고, 공중파 방송에 그 한끼 줍쇼라는 프로에도 여러 번 이 동네가 나온 적이 있고, 또 공공재개발이 아닌 도시재생과 재개발과의 그 주제 사이에서 갈등이 있었던 마을이기도 합니다. 하여튼 이 집은 대지가 33평, 아니 건물이 약 33평인데 방이 12개 있고, 세대로 따지면 1인 세대, 그 10세대, 10세대, 11세대, 11세대가 있다. 11세대가 살고 있고, 보증금 한 8천, 월세 한 150 이 정도가 나오는 꽤 쓸만한, 또 추천할 만한 집입니다. 일단 이 집을 그 유치적으로 네이버 지도를 한번 보죠.
그래요. 지도로 보면 이렇게 이제 네이버에서 이렇게 봅니다. 오늘은 영하 12도 그리고 영하 4도라는 이렇게 표시가 나오는 오늘 몹시 춥다는 뜻이네요. 글쎄 지금 보이는 그 634번지 여기가 이제 저희 사무실이고, 여기에서 거리상으로 지금 설명하려고 하는 이 집은 76입니다. 76. 글쎄 우리 사무소에서는 약 151m네요. 151m고 여기에서 또 동대문 운동장까지는 아니 동대문역까지는 711m, 그러니까 뭐 한 직접 저기 하면 한 600m, 500, 600m 정도 되는 거리에 있습니다. 동대문역에서는. 그래요. 여기 보이는 좀 지적이 짜잘하게 잘려 있는 이 동네가 돌산마을 또는 채석장 마을이라고 하는 동네입니다. 동대문역에서는 약 500, 600m 정도의 거리에 있고, 요즘 이 창신동의 이슈는 공공재개발 추진하는 세력, 힘들이 있어요. 그래서 공공재개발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번에 두 번째에서도 창신동은 제외, 공공재개발에서 제외됐습니다. 당연하죠. 아직은 도시 재생 그 지역의 영향이나 느낌에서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거죠. 그리고 그래요. 또 구글 어스를 통해서 이 지역을 좀 더 자세히 그 공간적으로 어떤 위치에 있는지 한번 살펴보죠.
창신동, 예. 서울특별시 종로구 창신동 595-76이에요. 이쪽 창신 3동, 그 다음에 창신 2동을 가르는 그 능선이 산마을 놀이터네요. 그 산마을 놀이터 바로 밑에 지금 찍혀있는 이곳이 오늘 설명하려고 하는 창신동 595의 76번지입니다. 지금은 이게 카메라로 13,900m, 14,000m 정도에서 보는 거고, 아이고, 좀 줄여서 너무 많이 줄여버렸다. 그래요. 지금 카메라 626m 그 상공에서 이 지역을 보고 있는 것이죠. 그래요. 여기는 또 그 Street View가 적용이 될까 모르겠는데 일단은 한번 올라가 봅니다. 여기에 보이네. 여기에 보이네. 그래요. 여기에서 이렇게 보면 보이죠? 이게 언제 찍혀 있었던 건지, 네, 지금 현재 있는 집은 이 집이다. 이 집. 이 마을이 돌산 마을이다 그런 거죠. 일제시대 때 이곳에서 돌을 캐다가 서울 시내에 한국은행이라든가 중앙청도 지었다든가 하여튼 서울 시내의 주요한 건물들을 이 창신동, 숭인동, 채석장에서 돌을 캐다가 건물을 지었다입니다. 이제 건물을 돌을 채석하고 난 그 자리에 6.25 전쟁이라든가 이런 전쟁 이후에 사람들이 이곳에 와서 집을 짓고 살기 시작했다는 동네.
그래요. 다시 한번 그 공간적인 곳을 한번 살펴보면 지금 현재는 626m 상공에서 이를 보고 있는 거고, 그래요. 저희 사무실도 여기에 나와 있어. 하여튼 이런 집이고, 이런 집인데 그래요. 그렇고 이 집의 그 자세한 그 국토부에 있는 정보를 한번 보면 창신동 59-76이에요. 76. 예, 국토부에 있는 그 자료입니다. 지금 현재 면적은 대지로서 50.8제곱미터예요. 그리고 뭐 소유권 변동이 2019년 4월 30일에 소유권 변동이 됐었어요. 공시지가는 246만 3천원. 공시지가로 따지면 246만 3천원인 곱하기 59.8은 1억 4,728만 7,400원이고 토지의 공시지가는 1억 한 5천 가까이 되네요. 그리고 주택공시 가격이 1억 4천입니다. 1억 4천. 1억 4천이네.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렇다면 나누기 18.
평당으로 따지면 한 820만원 정도, 공시지가는 평당 820만원 정도고, 곱하기 18평이에요. 그래서 1억 4,700만원, 또 건물 공시지가는 1억 4천만 원. 공시지가 기준으로만 따지면 한 3억 원 정도 되는 거네. 어쨌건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, 도시지역 제2종 일반 주거지역이죠. 제2종 일반 주거지역, 2종 일반 주거지역이고, 하여튼 이렇게 해서 그 창신동 59-76번지 매물에 대해서 개략적인 내용을 살펴보았습니다. 뭐 소유권이라든가 근저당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누군가 계약을 하게 되면 모두 말소가 될 거예요. 아직 확인 안 했지만 거의 없습니다. 또 있다면 또 말소, 청소를 할 것이고. 그러면 이 집은 매가를 3억 6천이라면, 3억 6천이라면 보증금은 지금 현재는 5천에 한 120 정도 나오고 있어요. 근데 방이 11칸인데 지금 현재는 4칸이 비어 있고, 이게 풀로 모두 방이 찬다 하면 한 보증금 8천이나 1억, 그 다음에 월세는 한 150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기 때문에 투자, 그러니까 도시 재생이건 또 도시 재개발이건 공공재개발이건 간에 투자 목적으로는 꽤 좋은 거다. 그런데 이제 집이 좀 낡은 집이고, 낡은 집임에도 불구하고 2년 전에 사신 분이 이 집을 완벽하게는 아니지만 손을 모두 다 보았습니다. 그래서 당분간 그냥 큰 욕심을 부리지 않는다면 그냥 살만한 집입니다. 하여튼 오늘 아침에 본 영상을 여기다 좀 덧붙여 보겠습니다.
지금 이제 그 산마루 놀이터 쪽에서 그 아래쪽으로, 산이라면 이게 계곡의 아래쪽을 내려가는 길입니다. 지금 이 집을 설명하기 위해서 계단을 내려가고, 위에 보이는 그 지금 보이는 이 집입니다. 이 집의 3층이죠. 이 3층 집에는 방 한 칸짜리 하나하고 두 칸짜리 한 집이 있어가지고 하나는 5천, 하나는 3천 정도의 전세를 놓고 있습니다. 지금 이 집의 그 옥상에 올라가서 동네를 한 바퀴 둘러보고 있는 중이죠. 주변 환경을 볼 때 이 동네 그 환경이 도시 재생 정도의 수준을 도시 재생 정도는 이 주택, 이 지역의 그 주거 환경을 개선시킬 수 없다는 판단이죠. 그래서 아무래도 규모가 있는 재개발 사업을 추진해야 할 지역으로 보여집니다. 하여튼 지금 이것은 이 집의 옥상 3층 그 옥상에서 이 집을 보는 것이고, 이 아래 2층과 1층이 있는데 2층과 1층은 이곳에서 바로 들어가지 않고 저 아래쪽에 골목에서 들어와야 됩니다. 그래서 이 집의 특색은 1층과 2층은 막다른 골목길이고 3층은 길에 붙어 있는 거죠. 지금 현재는 물리적인 그 환경을 설명하고 있습니다. 2년 전에 매수를 해서 자잘한 것들은 계속 손을 보아 주었어요. 그래 한 1,000만 원 이상 들여서 수리를 했는데 아마 좀 리모델링을 많이 해서 한다면은 또 몇 년간 그런 얘기가 없을 텐데, 일단 자잘한 것들은 했기 때문에 당분간 이 정도 상태라면은 큰 돈을 쓰지 않고도 않아도 좋을 듯 좋습니다. 그래서 이 동네가 이제 낙후했지만 외국인들이 많죠. 중국, 베트남 등등 외국인들이 많이 와서 살고 있어가지고 싼 맛에 방은 잘 나가는 거죠. 방 한 칸에 15만원, 20만원. 하여튼 지금 현재는 쭉 내려가고 좀 영상을 동네 골목을 내려가서 이 집의 그 환경을 살펴보기 위해서 가고 있기는 합니다만, 이런 환경들은 그렇게 중요하지는 않습니다. 이제 오직 그 물리적인 환경이라든가 안전성이라든가 이런 것만 쉽게 말하면 무너지지만 않으면 안전도 무너지지 않을 정도의 안전성, 그 다음에 전기라든가 수도 이런 것만 잘 챙겨주면 별로 신경 쓸 일이 없는 집입니다. 그리고 골목의 끝자락, 이쪽에서 아래쪽에서 들어가면 이 골목의 끝자락에 이 집이 위치해 있는 거고, 지금 이 끝자락에 있는 이 집의 그 입구를 들어가고 있는 중입니다. 창신 6길 58-2, 창신 6길 58-2입니다. 1층에 그 공용 화장실이 하나 있고 방이 한 칸, 두 칸, 세 칸이 있네. 1층에. 2층에 올라가면서 한 칸이 있고, 두 칸, 세 칸, 네 칸, 다섯 칸, 여덟, 8칸이네, 8칸. 합해서 전체적으로 3층까지 합해서 10칸이 돼요. 10칸. 그 중에 하나는 방이 2개고. 그래서 실시간 방송에서도 글자를 삽입할 수 있으면 좋을 텐데 아직 그 정도 실력은 안 되고 집을 전체적으로 잘 보았습니다. 일단은 여기까지 영상은 여기까지 보겠습니다. 하여튼 마지막으로 정리를 합니다. 창신동 5구의 76번지, 대지는 18평, 건물은 33평 정도. 그 다음에 방이 10칸 있고 10여 개 10칸이 있어서 지금 현재는 4개가 비어있지만 방을 풀로 채우면 보증금 한 8천에 월 한 150만원 정도 받을 수 있는 집입니다. 집이나 땅은 꼭 그 사람의 그 집, 그 집이나 그 땅에 그 사람 이렇게 이제 다 연대가 맞아야 돈도 벌 수 있고 뭐 일이 좀 풀리는 거죠. 오늘은 그 창신동 5구의 5구의 76번지 땅을 설명을 했습니다. 예, 앞으로 좀 더 잘 할 수 있도록 노력을 해야겠습니다. 오늘은 여기에서 마칩니다. 대한민국 부동산 네트워크 종로 창신 부동산입니다. 고맙습니다.